안녕하세요. 오늘은 맛있는 떡볶이를 좀 만들어 볼게요. 떡볶이는 이게 500g입니다. 물에 넣고 깨끗하게 문질러 가면서 한 서너 번 씻어주세요. 깨끗하게 일부 씻어서 살짝 헹궈주시고, 이거는 제가 떡국 끓여 먹고 설에 남았던 건데요. 이것도 넣어서 같이 해서 드셔도 돼요. 100g 정도입니다. 이렇게 너무 말라있는 거는 물에 살짝 10분 정도 미지근한 물에 담그셨다가 쓰세요. 대파 한 줄만 넣어줄 겁니다. 한 줄을 다 안 쓰셔도 돼요. 이 정도 자른 거는 육수에 좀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한 줄에서 3분의 1 정도 남기셔서 육수에 좀 넣어주세요. 어묵 네모난 게 4장입니다. 다시마 한 조각하고 아까 파 조금 남긴 거 멸치 4장 빼고 15마리 정도입니다. 넣고 육수를 15분간만 빼주세요. 육수가 15분 돼서 불을 꺼주세요. 쭉 받쳐주세요. 육수는 200ml 5컵을 넣고 4컵 정도가 나왔습니다. 고추장 크게 한 스푼 넣고 풀어주세요. 고춧가루가 한 큰술 들어갑니다. 다진 마늘 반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진간장을 한 큰술 넣습니다. 올리고당 2큰술입니다. 설탕 한 큰술 들어갑니다. 떡을 넣어주세요. 떡국 떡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좀 졸여줍니다. 국물이 좀 졸아들었을 때 어묵하고 대파 넣어주세요.
어묵 넣고 나서는 불을 약불로 서서히 좀 졸여주세요. 그래야 떡볶이에 간이 쑥 배서 더 맛있어요. 떡볶이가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계란도 좀 빠지면 안 되겠죠? 계란도 좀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시다가 약한 불로 서서히 이렇게 졸이셔야지 떡볶이에 간이 쑥 빼고 맛있어요. 그리고 하시다가 간이 좀 싱겁거나 하시면 조금 간을 개인 입맛에 맞게 좀 첨가하시고요. 조금 짜다 싶으면 육수를 좀 더 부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육수를 내서 하니까 아주 감칠맛도 좋고 이렇게 해서 떡볶이 완성되었습니다. 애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너무 맛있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콤한 떡볶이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